아, 예, 여러분들, 중간에 연결 신호가 약해서 방송이 끊어져 버렸습니다. 엔젤리너스에서 한 번도 이런 일이 없었는데, 방송이 중간에 가다가 끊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여러분들, 굉장히, 저도 좀 당혹스럽네요. 엔젤리너스에서는 항상 신호 강도가 셌는데, 오늘은 무슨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가다가 여러분들 방송이 끝난 게 아닙니다. 제가 계속해서 연결해서 하고 있습니다. 중간에 가다가 여러분들 연결 신호가 중간에 끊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그 뒷부분을 이어서 방송을 계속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까 제가 이야기를 드렸던 22번 문제에서 여러분들 뒤쪽에가 완전한 문장이 들어왔다고 해서 무조건 관계부사만 찾지 마시고 접속사일 가능성도 있다라는 이야기를 드렸죠. 그래서 여러분들 22번 문제에서는 정답이 여러분들 접속사 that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여러분들 that은 기거지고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23번 문제를 보시겠습니다. 23번 문제 <clears throat> 문장이 the truth is 하고 나서 you love it 이라고 해서 아까와 똑같이 여러분들 뒤쪽 문장이 완전한 문장이 뜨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you love it 이라고 뜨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 문장을 아까와 똑같이 생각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에서 the truth is 비워두고 you love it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뒤쪽 문장이 또 완전한 문장이 뜨고 있죠. 여러분들 완전한 문장이 뜨면 뭐와 뭐가 된다고요? 여러분들 여기에 관계부사나 접속사 that이 들어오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러면 문법상으로 답이 두 개가 뜨면 해석 문제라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에 you love it이 완전한 문장이기 때문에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관계부사와 접속사 중에서 여러분들 다행스럽게도 23번에는 접속사 하나만 등장하고 있습니다. 답으로 될 만한 게 관계부사가 나오고 있지 않아요. 물론 여러분들 3번 문제는 복합관계부사라는 게 나오고는 있는데 그 부분은 여러분들 좀 더 복잡하고 긴 설명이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다음 시간에 이야기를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에서는 23번에서는 정답이 4번에 that이, 접속사 that이 맞습니다. 여러분들 접속사 that이 나오면 무조건 문장을 다 해석하시고 나서 그 문장을 기거지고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진실은 이다, 네가 그것을 사랑한다는 것이다. 이렇게 해서 you love it 앞에 that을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여러분들 완전한 문장이 나오고 나서 관계부사, 지난번 시간에 13회 때 관계부사를 이야기를 드렸고, 지금은 여러분들 완전한 문장이 나온다고 해서 무조건 관계부사만 있는 게 아니라 접속사도 올 수 있다라는 사실을 오늘 또 새롭게 배우셨죠? 자, 여러분들 오늘 배우신 내용 머릿속에서 잘들 정리하시고, 밤이 깊었는데 여러분들 또 편안한 밤 되시기를 바라겠고, 저는 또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